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배달앱 유리창 스티커로 가게 홍보를 시작해보세요. 15cm PVC 유광 코팅으로 제작되어 눈에 띄는 디자인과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배달의민족, 요기요, 땡겨요, 포장 주문, 테이크아웃까지 모든 서비스를 한눈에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배달 맛집을 알리는 완벽한 선택. 배민, 요기요 미니배너로 가게 홍보를 시작하세요. 10,500원으로 특별함을 더해 고객의 눈길을 사로잡을 거예요. 3위입니다. 배달의 민족 미니배너 거치대로 테이블이나 카운터에 멋지게 홍보해보세요. 배달 주문을 더욱 효과적으로 긍정적인 분위기로 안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1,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신포스닷컴 CPP-3000 프린터, 주방, 배달, 포스 어디든 오케이. 배달의 민족과 완벽 호환, 놀라운 38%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62,000원의 최고의 성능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배달의 민족 현수막으로 가게의 포장 및 배달 가능 소식을 멋지게 알려보세요. 세련된 블랙 디자인과 미싱 마감으로 튼튼하고 170x50cm 넉넉한 사이즈로 눈에 띄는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